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입니다. 스위스 취리히에서 현지 시간으로 사 일 동성결혼 합법화를 요구하는 대규모 집회가 열렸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번 집회는 오는 이십육 일 동성결혼 합법화에 대한 국민투표를 앞두고 진행되었습니다. 수만 명의 참가자들은 이날 할 수 있다, 이제 모두를 위한 결혼이라고 적힌 현수막을 들었습니다. 만일 국민투표에서 과반수가 찬성하면 동성 커플은 아이를 입양할 수 있고 여성 커플의 경우 아이를 갖기 위해 기증받은 정자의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나 보수 정치인 등 동성 결혼의 위험성을 아는 국민들은 결혼은 남녀가 하는 것이며 아동 역시 전통적 의미의 부모를 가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천일 년 네덜란드를 시작으로 프랑스와 독일 등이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스위스를 위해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붙들 하나님의 말씀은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동성결혼 합법화를 지지하며 국민투표에 참여하는 스위스 국민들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악에서 돌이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쓰는 자들 되도록 기도해주세요. 성경에서 죄라고 하는 것을 옳다 하며 법으로 제정하여 사회 질서를 혼란케 하려는 사탄의 모든 거짓과 음모를 드러내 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스위스의 교회가 거짓에서 돌이켜 진리를 담대히 선포하게 하시고 이 땅의 영혼들을 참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통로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기도 정보는 기도 이사삼육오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 기다리니 오늘 이곳에 다시 오소서.